장두식 작가입니다. 꽃게가 지천으로 널려 있었어요. 큰 것만 가져왔지 작은 것은 버렸어. 꽃게탕을 끓이던 한 여성이 솥에서 거품을 걷어내며 풍요로웠던 남양만을 떠올렸다. 한가위를 목전에 둔 구월 말 경기 화성시 우정읍 매향리다. 매향리를 비롯 석청리, 궁평리, 뭐 백미리, 매화리 연안은 남양만의 마지막 갯벌이다. 이 중에 매향리 주민들은 농섬과 웃섬, 북쪽 마루풀과 남쪽 한모살 주변 갯벌을 갯밭으로 이용했다. 모래가 섞인 갯벌은 바지락, 대합 등이 많았다. 무른 갯벌에는 낙지, 가리맛조개, 갯바위에는 또 굴이 자랐다. 매향리 갯벌은 화성호 방조제가 만들어지면서 변화를 겪고 있다. 방조제로 막히기 전에는 갯골에서 종가래나 호미로 낙지를 잡고 드는 물에 사두레로 새우 망 두고 숭어를 건졌다. 또 갯밭에서 바지락을 캐고 고무 함지박에 의존해 펄밭을 누비며 맛도 뽑았다. 가리맛 쪽에. 이렇게 해서 얻은 해산물을 남양장이나 송상장에 팔아 생활했다. 미국 공군이 매향리 갯벌을 사격 훈련장으로 사용할 때도 먹고 살려면은 갯밭 농사를 또 멈출 수 없었다. 심지어 농섬 폭격으로 부서진 돌을 가져다가 굴 양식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아무리 해산물이 많고 갯일하기 좋은 물때라도 사격 훈련을 알리는 붉은 깃발이 올라가면 또 통제가 된다. 텃밭에 가는 일도 자유롭지 않았다. 이천오 년 훈련장이 폐쇄되자 주민들이 갯벌 생태계 복원에 나섰다. 이후 폭격 훈련 표적지였던 매향리 갯벌은 이천이십일 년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이 됐고 미군 시설은 평화생태공원으로 바뀌었다. 서해 어느 갯벌보다 힘들게 갯밭을 일구며 살던 어머니들이 해관에 모였다. 나이가 들어 바다에 나가는 일이 쉽지 않지만 입맛은 여전히 갯벌을 또 기억했다. 모처럼 꽃게탕, 바지락탕, 낙지, 맛조개전, 가지무침, 오이무침, 고추, 고추잎 무침 등 갯벌과 텃밭의 선물로 한상을 차렸다. 갯밭에는 다시 또 칠게가 춤추고 도요새와 저새의 평화로운 삶터로 회복되고 있다. 그 평화가 갯벌을 지켜온 주민들의 삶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한다. 이 이야기는 전남대 학술연구교수 김준의 그 에세이에서 떠왔습니다.